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아, 우리 교회도 이렇게 모던하고 뭐 젊은 층이나 또 어르신들이 와서도 편안하고 쉴만한 그런 공간이 군포교회 사례가 딱 눈에 들어와서 그 사례만 10번을 넘게 봤던 것 같아요. 사장님의 아버님도 목사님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개척교회에 대해서 뭐가 필요하고 그런 걸 캐치하고 알고 있지 않을까. 기독교 대한감리회 소속이고요. 제가 브니엘교회라고 이름을 진 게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다가 시간이 되어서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때도 야곱은 여전히 옛날의 모습으로 잠겨져 있었어요. 본인이 형 에서를 만나야 되는데 재산을 먼저 보내고 하인을 보내고 또 부인을 보내고 자식을 앞세워서 그래도 안 됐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야곱이 깨닫고 기도를 하기 시작해요. 브니엘이 뜻이 하나님을 바라봤다라는 뜻이고, 그렇듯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졌듯이 이 브니엘 교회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죄인이었던 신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녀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브니엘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교회가 아름답고 전도에서 성도님들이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와 그런 교회가 될까 기도하면서 고심하는 중에 유튜브에서 하베스트 인테리어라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. 사례를 되게 많이 봤는데 근래에 했던 거, 군포에 했던 거, 그 교회를 보면서 아, 우리 교회도 이렇게 모던하고 뭐 젊은 층이나 어르신들이 와서도 편안하고 쉴만한 그런 공간이 딱 거기 군포교회 사례가 딱 눈에 들어와서 그 사례만 10번을 넘게 봤던 것 같아요. 그거하고 남양주하고 두 교회를 놓고서 저만 이제 혼자 하나님 이렇게 저희도 인테리어 이렇게 하고 싶어요. 결정권은 이제 우리 사모에게 있어서 네. 이걸 많이 보게 했죠. 하베스트 이 사장님이 제일 잘하는 것 같다. 첫 번째가 뭐였냐면 이 사장님의 그 마인드가 너무 좋았어요. 오고 싶어하는 교회. 그리고 사장님의 아버님도 목사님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개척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힘들어하고 어느 정도 그런 거를 뭐가 필요하고 뭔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사장님이 그런 걸 캐치하고 알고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아버님이었던 목사님을 현장에서 이제 보게 되었고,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셨을 때 제가 기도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목사님도 기도를 해주셨더라고요. 이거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는구나. 거기서 제가 결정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했죠. 예. 100% 만족하고요. 조감도 그대로 아, 너무 더 좋게. 그리고 오늘 우리 일하시는 분들한테 교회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교회에 오니까 따뜻했어요. 네. 포근했어요. 제가 생각했던 그거였거든요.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